의심스러우니까 사리불 대신해서 물어봐요. 물어보는데 부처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러면 부처님이 그렇게 물어보는데 부처님 이런 말씀하셔요. 무수한 얘기, 만약에 사무량심, 사무의 신역, 삼의 등등 이게 끝없이 끝없이 미중유한 법을 전생에 전에 부처님이 깨달은 거를 결론 얘기하면 니들이 근기약한 니들한테 얘기해서 과연 별일이 없겠나. 그리고 이런 경을 보면 부처님만 보는 순간 모든 게 막 이루어지고 막 변화무쌍해요. 볼 수가 없어요, 부처님 얼굴을. 그래서 항상 바라게 왜냐면 그 광명이랑 광채랑 느낌이 너무 환희로우니까. 우리가 살상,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법이 깨달은 게 출중하기 때문에 다 지심경명하는 가운데서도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전체가 많은 인원이 모여 있으니까 말 전생에 깨달은 얘기를 어떻게 얘기나 고민하다가 고민하는 과정에서 이걸 물어봐요. 이제 사리불이 부처님이 해주려고도 안 해주니까 사리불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도 해달라고 세 번을 요청해요. 우리 알죠? 우리 어디 모이면 뭔 얘기 해주려면 그래도 예의상 두세 번 빼잖아요. 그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 정도 이렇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세 번 청하는데 사리불이 거절을 해요. 거절을 하는 이유가 방금 얘기했듯이 과연 내가 깨달은 얘기해서 중생들이 일반 사람들이 편안함을 얻을 수 있겠나 이 고민되고 두려울까봐 얘기 못하는데 결론은 나중에 얘기해요. 얘기하고 얘기하는데 이제 왜 한량없고 미중유한 부처님 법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면 부처님 이런 말을 해요. 부처님이 과거의 부처님, 내, 내 부처, 내가 깨달은 성취한 그 법이 도저히 희유하고 모든 게 너무 너무 법의 실상이 미묘하기 때문에 참 얘기하기에 곤란한데 너한테 얘기한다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우리는 법의 실상이랑 모양이랑 이러한 작용, 이러한 원인, 이러한 조건, 이러한 결과, 이러한 과보, 이러한 시작과 끝은 모두 평등하기 때문에 얘기가 곤란하다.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예를 들어 저 수박을 하나 보더라도 어, 수박 자르면 맛있겠다. 수박이 오늘 왜 색깔이 저렇지? 왜 수박이 그렇지? 우리는 같은 생각을 다 하잖아요. 부처님은 딱 대상을 보면 이런 원인에 의해서 방금 얘기했지만 성품, 모양, 뭐 이런 이런 작용 등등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번뇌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번뇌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기를 하려고 안 하려고도 하기 시작해요. 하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이 많은 전생의 부처님들도 무수하게 정진하고 공부해서 깨달음을 얻었다. 고로 여기 있는 분들도 열심히 수행전이라 이렇게 얘기를 다 하면서, 그러면서 또 어, 여기 있는 부처님이 법문을 하려는 순간 많은 인원이 가 있잖아요. 가 있고 너무 부처님이 깨달은 법이 부처님들이 깨달은 참 위대하다고만 얘기하니까 의심을 가지면서 사리불이 질문을 하지만 부처님께서 세 번 거절하다가 세 번 청했는데 세 번 거절하다가 하기 시작하는데, 하는 그런 하는 과정에서 여기 모인 대중들이 뭐 십만 명, 이십만 명이 모일지 한량없이 많이 모였으니까 많이 모였는데 오천 비구가 나가요. 어느 경이든지 부처님이 모인 장소에서 퇴촌, 쉽게 밖으로 나가는 게 모인 장소에 떠나는 경우는 없어요. 근데 이 법화경에서 있어요. 이게 너무도 신기한 거예요. 근데 부처님은 이 오천 명이 아만과 거만과 상이 높기 때문에 안 막아요. 그냥 내비두어라 해요. 하면서 여기 또 재밌는 게 부처님 이게 이, 이 쓴 사람이 이렇게 썼는지 모르지만, 예? 그냥 나간 사람은 아만과 거만하니까 그냥 내비두고, 여기 있는 사람은 진실하고 열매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법문해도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 법문을 시작해요. 음, 법문을 시작하는, 시작하는데 시작 이런저런 하면서 이런 말을 해요. 부처님 서문에. 왜 부처님이 이 세상에 출현하지 않느냐. 쉽게 얘기하면 일대사 인연이라는 말을 써요. 근데 여러분들 밖에서는 일대사 인연 결혼으로 얘기하잖아요. 부처님은 일대사 인연을 깨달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일대사 인연, 중생들의 미혹한 마음하고 탐진치에 쌓여있고 어두운 마음을 깨달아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부처님이 여기 왔다 설해주는 거예요. 설해주면서 이게 열 가지 십여 시라는 거예요. 십여 시. 열 가지 얘기예요. 뭐냐면 부처님이 지혜를 열어서 청정에 하려고 세상에 출현 오셨다는 얘기고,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지혜를 보여주려고 세상에 출현하시고, 중생으로 하고 쭉쭉 나오면서 오로지 부처님이 깨달은 지혜를 일러주기 위해서 세상에 출현했다 이렇게 나와요. 나오면서 그리고면서 마지막 이런 말을 하냐면 열 가지 중에서 제일 중요한 중생들의 마음을 깨달음으로 이끌기 위해서 일대사, 이 세상에 출현했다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해요. 부처님은 항상 마음속에 나가 우선이 아니고 타가 우선인 거예요. 그런 게 우리가 우린 그렇지 않잖아요. 내가 나 아프면 나가 우선이지 상대 아프면 별로 내가 우선이에요. 이게 중요해요. 그래가지고 하면서 쭉 하면서 모든 부처님이 하신 말씀은 방편이다. 방편인데 예를 들어서 팔정도에 입각하지 않고 저 어긋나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팔정도를 설파하고, 그리고 너무 편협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든지 너무 그러면 분별심에 관련된 중, 중도를 얘기하고요. 그러면서 그 상황에 맞게 설파하는 내용이 다 틀려요. 그래서 팔만 사천 법문이라 하는데 사실 팔만 사천 법문이란 말은 무수하게 많은 법문을 했다는 뜻이에요. 그와 같듯이 그러면서 결론은 이제 법화경에 들어가요. 여기 내용이 나중에 법화경의 내용을 얘기하면서 우리가 여기서 법화경 삼승을 얘기를 하지만 삼승이지만 사실은 삼승은 일승으로 일승을 얘기 위한 전제로서 얘기한 거다 이런 얘기. 여기서 일승은 뭐냐면 깨달음 각이에요. 각. 각인데 많은 사람들 근기가 틀리고 여러 일이 여러 업식이 틀리고 우리에게 속된 말로 배도 틀리고 직업 틀리고 또 그 다음에 환경 틀리고 여러 틀리기 때문에 각각 근기에 맞게 설파하기 위해서 팔만 사천 법문을 했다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처님은 중생들을 안정시키고 탐진치에 벗어나면 깨달음이 있잖아요. 번뇌를 없이고 탐진치에 벗어나게 시키고 그 다음에 마음의 행복을 주기 위해서 계속 설파하면서 결론은 깨달음이에요. 깨달음을 얘기하고 이게 바로 다른 말로 하면 일승이에요. 일승. 법화경에서 계속 삼승 얘기하다 나중에 일승 일승 처음에 일승이 뭔가 할 거예요. 근데 일승은 다른 말 각이에요. 각 깨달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튼 그러면서 너희들이 너희들이 어리석고 그 다음에 탐진치에 얽혀 있으니까 자주 내가 재해석하면 절에 와서 자꾸만 법문 듣고 이런 경 읽고 옆에 열심히 기도하는 보살님 도반들 보면서 나도 변화지고 깨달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라 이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종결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